내가 진영을 흔들고 다녔냐 계속 뒤로 돌면서.
그래갖고 나하고 나하고 싸우느라 바빠 애쉬는. 근데 일 대일은 족밥인데 도망가버려. 나하고 일 대일 하면 도망가는데
그건 네 생각이고. 그건 네 생각이지.
중요한 거는 위도 아니 뭐냐 메르시가
도망가는지 안 가는지 어떻게 알아?
또 다 도망간다니까?
너도 피 떨어지면 뒤로 빠지잖아. 그럼 아 저 새끼 도망가네 그러지.
그리고 메르 메르시가 메르시가 뒤에서 딱 붙어있어.
똑같은 입장이야.
친구여가지고 걔네 둘을 잡아야지.
내가 메르시 잡았는데?
그래 잡으니까 내가 다 뚫어주디. 애쉬는 일 대일 나한테 안 되니까 안 오고.
이도 뒤에서 힐 받아놓고
<laughs>
야, 겐지 위에 있다.
애쉬 힐 받, 힐 받고 도망간다고 족밥이래.
겐지 이 층에 있다. 조심해라.
그거를 뒤로 끌어줄게.
지금 여기 있어요. 그렇구먼.
총 쏩니다요 여기.
어디 소리 있었는데? 소리 났는데?
와, 너 좀 잘하네. 제대로 맞춰보네. 그러니까 얘는 좋은데.
필인데?
아, 나 이거 왜 이렇게 또 애들 쏘냐?
아!
아, 막아는 했는데.
아이씨.
필요 없다.
딱 올라갈라니 더 뒤져보네.
힐이 없다, 힐이 없.
그렇구나.
힐이 없어.
어글 한번 더 끌어줄게.
안 되겠다. 힐러를 하나 넣어야겠다.
저거 저런 족밥이네 어쩌래 그러다가 씨 일대라고 존나 깨타나면은 존나 성질만 낼 거면서.
아니, 안, 안, 내가 성질 안 내. 아, 피가 걸렸는데, 씨발. 안 죽어. 잡았다.
도망쳐보기. 힐 받아라.
내가 안 죽어야 돼.
차례야, 필, 차례야, 필.
안녕.
잡아라. 어. 정크야, 안 돼. 나 지금 에임 잘 맞거든.
나 여기 자고 있을게.
뒤에 있다, 정크. 어디 가냐. 한 대, 두 대. 존나 잘 맞아.
P P P P P P P P thank you.
존나 잘 맞아. 뭔가 정크가 있었는데.
이리야, 그만 좀 맞아야. 꿈이 아파라. 아, 나 아프네.
너 죽었다? 이 허접아. 뒤질라고 어딜 깝치냐, 이 새끼야. 오호.
힐 가요, 힐 가요, 앞에.
오호. 알았다.
아허.
알았다. 와, 나 잡암, 나 잡암, 나 개새끼.
살아남았다.
아유, 잘 맞네, 이제 총. 아.
아, 들어가요. 아, 들어가요.
나한테 썼어, 이 허접한 새끼.
사람 도는 꼴 보고 싶나?
나는, 있잖아. 그래도 궁이 오십육 퍼센트 모여있어. 쓰고도. 내가 다 잡아줄게.
이거 죽어, 이 새끼야.
죽으면 안 되지.
그냥 밀러 갑니다. 응, 쳤어요. 다 죽었어요.
벌써 다 죽었냐? 야, 이따가 해.
음.
메롱, 난 도망가버리지.
이 층 가요.
아, 야, 이 씨발, 왜 밥 피하냐, 이 씹탱이 진짜. 야, 싸우지 마.
일 가요. 나 도망갔어요.
엄마지롱.
와, 이 새끼 궁.
일 가요. 어, 나 죽었다, 씨. 나 보고 있는데.
아! 회심의 궁을 썼는데, 아, 나 뽕 써본다.
뒤로, 뒤로. 아이, 안 죽을 줄 알았네. 또 궁이 육십팔 퍼센트 모였네.
사람 도는 꼴 보고 싶나 보네.
뭐, 이 새끼야. 뭐, 이 새끼야. 뭐, 이 새끼야.
근데 확실히 그 데미지가 약하다.
어쩌라고. 아, 또 뭐 이렇게 계속 달라붙네.
저기 정크가 안 죽어.
내가 피해
아, 저게 못 잡았다.
들어간다.
뭐야, 씨. 아, 좋아, 좋았는데. 아, 좀 살려줘, 나 궁 있어. 나 가고 있어. 조금만 기다려. 제발 조금만 기다려. 조금만 기다려라.
저 정투부터. 정투부터. 모이라. 모이라, 모이라 잡아, 모이라. 끝. 갖고 놀아보지. 총이 잘 맞은디.
뒤에서 멀리서 주워 먹으면서
다 대가리 컷이에요, 다 대가리.
옆에서 몸빵한 사람들 힘들어 죽겠구만.
다 대가리 컷이야.
저 봐봐. 저 뒤에서 주워 먹고 있어. 앞에서 저렇게 돌고 있는데 라인하고.
뭐냐, 왜 두 마리 잡은 거밖에 안 나오냐?